어, 다 분위기다.
와, 이 되게 좀 이렇게 고풍스럽다. 자, 여러분, 아, 되게 오랜만입니다. 어, 한, 한 두 달 정도 <laughs> 제가 영상을 못 올리고, 예, 오늘은 어, 어, Seasons Lifestyle Resort, 뭐 하여튼, 예, 집에서 좀 멀리 나왔습니다. 에, 그동안 어, 제가 이 코로나가 확진 판정을 받아 가지고 거의 한 삼 주 정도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지금은 뭐 회복이 다 됐는데, 이 코로나 확진을 받고 뭐 굉장히 좀 고생을 했습니다. 뭐 다른 고생이 아니고 마음 고생을 했어요. 왜냐하면은 어, 굉장히 처음에는 무서웠어요. 예, 굉장히 공포에, 특히 이렇게 의료시설이 낙후한, 아, 근데 지금 남아공은 의료시설도 참 좋습니다. 좋은데 문제는 비용이죠. 만약에 뭐 좀 상태가 심해져서 음압병동, 어, 그 산소호흡기 뭐 이런 데 들어가면 진짜 뭐 이 비, 어, 병원비가 천문학적으로 나옵니다. 여기 어떤 분도 한국 분인데, 어, 그 산소호흡기까지 사용을 하고 굉장히 좀 투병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. 그분도 나중에 정산된 비용이 뭐 거의 일억 가까이. 예. 하여튼 외국은, 한국 외국은 정말 비용이 뭐 의료 시설을 또 시설이지만 이 비용 자체가 도저히 이거는 뭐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굉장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두렵고, 예. 근데 뭐, 어, 확진 판정을 받고 그렇게 뭐 감기 증상 정도, 예, 그거밖에 없었습니다. 뭐 운이 좋은 편이죠. 이 그렇게 조심을 했는데도, 어, 우리가 애들이 학교에서, 예, 아이들이 학교에서 이렇게 감염이 되어 와서 뭐 별다른 증상이 없으니까 이 코로나 검사를 안 해줄래 해요. 야, 저기 돈만 낭비한다. 뭐하러 검사하냐. 안 좋으면 그때 온나. <laughs> 그래서 저는 아니, 나는 그래도 검사해 주라. 외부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데 검사해 주라. 일도 나가야 되고. 그래서 검사드리면 아니 양성이에요.
아, 좀 황당하고 굉장히 놀랐어요. 처음에는 야, 이거 정말 어? 뭐 이러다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, 예, 굉장히 놀랐습니다. 그리고 나타난 증상은 뭐 약간 감기, 예, 감기 정도, 그리고 약간 머리가 띵한 거, 그리고 한 삼 일 정도, 한 삼 일 정도를, 어, 냄새를 못 맡고 음식 맛을 전혀 몰랐습니다. 굉장히 그 음식 냄새에 민감한 편인데 전혀 정말 뭐 냄새 못 맡고 내 음식 맛을 전혀 모르는 그런, 한 삼 일 정도 그렇게 하고 나니까 서서히 이렇게 단맛부터, 예, 단맛부터 음식 맛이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하여튼 뭐 제가 이 코로나 걸려가지고 먹은 약은 아스피린 네 알입니다. 한, 한 이틀 정도는 머리가 좀 띵하고 아파서 저도 아스피린을 거의 안 먹는 사람인데, 하긴 뭐 감기도 한 사 년, 오 년 근래에 들어서 감기를 한 적이 없어요. 너무 뭐 이렇게 건강을 과신했는지 아무튼 아스피린 네 알 먹고 코로나를 떨쳐버렸습니다. 지금은 뭐, 예, 완전히 입맛, 뭐 냄새 다 돌아오고 굉장히, 예, 정상적인. 제 딸은 지금도 조금 음식 맛을 아직은 잘 몰라요. 딸은 벌써 한 열흘 이상 냄새 못 맡고 음식 맛을 잘 모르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. 물론 뭐 다른 증상은 전혀 없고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온 식구가 코로나 공포에서 한동안 좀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유튜브도 못 보고 일단은 자가격리하면서 뭐 그냥 자가치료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죠. 어, 지금은 정상적, 이번 주부터는 정상적인 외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도 코로나, 예, 조심하세요. 이건 뭐 코로나 걸리면 거의 죄인, <laughs> 죄인 된 느낌인데, 그렇게 조심을 하고 살아도 가족의 구성원이, 예, 우리 쌍둥이가 학교에서 이렇게 묻혀오니까 전혀 정상이 없으니까 서로 몰랐죠. 뭐 이건지 저건지. 근데 학교 친구가 코로나 확진이 됐다고 연락이 와서 다 검사해 보라고 이렇게 연락이 와서 억지로 억지로 검사를 했더니만 세상에 코로나 양성인 거 있죠. 아무튼 지금은 회복을 하고, 예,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유, 굉장히 일단 그 코로나 감염이 주는 공포감이 제일 힘들었어요. 예, 아무튼, 어, 거의 한 달 만에 지금 골프장에 처음 나왔습니다. 예, 여기 이름은, 골프장 이름은 Seasons Golf Club. 여기도 골프 estate입니다. 아, 사람들이, 주민들이 내부에 거주하는 그런 골프 estate입니다.
오늘 일요일인데 굉장히 한적하네요. 어, 지금 오늘 만 이천 원, 예, 만 이천 원 주고 들어왔습니다. 굉장히 그 공원식으로 되어 있는데 처음 와보는데 아주 동물들도 막 다니고, 예, 에코, 뭐 Eco Seasons, 어, Seasons Eco Golf Club, 예, 아 좋습니다. Seasons Golf Club number ten, 예, 삼백팔십육 미터. 아이고, 굉장히 머네요. 그렇지. 천천히. <laughs> 뱀샷이다, 뱀샷. 한 달 만에 치니까.
한 달은 무슨 올해 들어와서 치도 보시는.
아니, 그때 왜, 어, 확진 판정 바로 전에 쳤잖아, 같이. 그, 저, 페어웨이에 있는 저 짐승 보고 치면 돼. 쟤가 뭐야, 뭐, 임팔라야, 뭐야.
방향이 맞아요?
어, 딱 잘 쳤다. 어이구, 어이구, 다들 왜 이래? <laughs> 니도 뱀샷이다. <laughs>
샷이 중요한 게 아니고 팔을 땡긴 것 같아.
어, well out. Good shot. 좋아, 좋아. 완전 지름길.
들어가면 맞는 거예요?
응. 어이, good shot. 와. 야, 저 짐승 맞겠다, 임팔라. <laughs> Good shot. 잘 나갔네. 아따, 야. 느낌 이상하다, 오랜만에 치. 그렇지.
샷.
샷.
똥을 왜 찍니?
똥이니까, 똥. 너무 짧게 나갔는데? 쉐. 퐁당. Good shot. 와.
너무 다.
야, 너무 셌다, 이거. 어, 내려온다. 오케이. 이게 잘 빠르나 나른가 모르겠다.
오, nice touch.
그거 좋은데. 이 들어갔다, 들어갔다 이거. 요! 요! <laughs> 아, 맞다 참. 아이유, 젠장. 까비. 백오십삼.
어. 어. 오. Oh my god. <laughs> Well, 넘어 넘어갔어.
써보지 그자. 어. 아이고, 올라. <laughs> 포장도로 위에 있다. 도로공사 협찬 못 받고. 으쌰, 아, 약간 니가 걸어섰는데 조금 아쉽다.
아, 근데 너무
Not bad. 아우야.
와.
그렇지.
Nice.
좋다. 으쌰, 야, 좋아. 아주 좋아요.
감사합니다.
네. 아, 좋은데.
아, 잘 맞았는데. 아, 나쁘지 않다.
어, 힘 있어가지고 쭉쭉 나간다. 이게 약간 경사가 있으니까 오른쪽 그 나무 오른쪽을 봐야 되는데, 그죠?
저 나무, 저 저쪽으로 보고 있었어요.
어, 어. 괜찮아. 그래도 뭐 긁어치는 거 없어.
Good shot. 에이, 퍼팅이었어?
<laughs> 약간 오늘 바람도 안 불고 아주 골프 치기 죽이네. Good shot인데 그걸로 섰네.
내가 방향 글로 섰어?
어, 뭐 괜찮아. 그냥 스트레이트로 탁 치면 되겠다. 오, 포, 오,
이거는 계속 이렇게.
버디 찬스.
어.
Nice 버디. 오! 아까비.
와, 잘 됐다.
들어가.
개리! 아. 어.
좋다.
밑으로 흐르지, 밑으로 흐르지. 어, 뭐야?
안 흐르네 전혀.
<laughs>
오케이, 하나. 이게?
그거 뭘 안 돼.
어,
에이. 음, 좀 약간 뭔가 있다.
어. 좀 맨질맨질 안 해서 이게.
오, nice
어이씨.
엄청 세게 쳤는 거 아니야?
파. 여기가 헛. Good shot.
샷!
우와.
Good shot!
Good shot.
Very good shot.
티 아니 앞이네.
니 발에 있는.
어머, 안 보였었어?
<laughs>
하나만 치면 very good shot.
그럼, 당신도 그러면 잘 쳐봐라.
나 아까 잘 쳤잖아. 근데 very good shot 안 해줬잖아.
저 나무 목사님 지금.
맞아요?
아니?
아니에요.
어, 그렇지. 이야, 이건 더 good shot이다. <laughs> Very very good shot이다.
세 번 해줘. Very very very.
뻥이다, 씨.
에이씨.
좀 약했다. 똑같은 방법으로. 어. <laughs> 그렇지.
아.
좀 컸네. 어이씨, 저리 나가는 거. 야, 저 페어웨이 전부 짐승들이네. 아, 저거 맞아 못하지.
앞에 보이는 색이 그림 맞죠?
어. <laughs> 그림이 안 보이면 못 치나?
어, 나 그림이 안 보이면 잘 못 치겠어.
아이고. 샷! 좋아.
왜 이렇게 세게 맞추고.
야, 근데 쟤들, 양들 왜 저리 겁이 없지?
그러니까 나도 무섭다. 쟤는 막.
근데 이 홀에만 저렇게 몰려있어.
그러네.
아, 쟤는 이제 딱 중간에서
나도 이빠이 쳐가지고 저 뒤로 넘겼어. 안 그러면 쟤들 혹시나 맞을까봐. 어, 치라.
새가 계속 하라 그러잖아.
안 맞는다. <laughs> 니 잘 맞추면 내가 백 원 줄게.
나 잘 맞추는데.
엄마 오리 되게 잘 맞.
니는 새를 잘 맞춘다, 이거. 아이고, 샷! 자, 벙커는, 아, 상관없다. 이야, 넘어갔다. 우와, 샷! 아, 좀 비켜주라. 미안해. 좀 비켜줘. 미안해, guys. Sorry. 좀 비켜주세요. 좀 비켜줘. 공에 맞으면 아파. 좀 비켜주세요. <laughs> 야, 잘 뜯어먹네.
아씨, 무섭다, 근데 쟤.
안 맞은다니까, 니 진짜.
많이 보고 쳐.
에이구, 진짜. 조금 더, 아, 됐다, 그래. 그렇지.
아이고.
아, 너무 힘이 들어갔다. <laughs> 야, 풀 잘 먹네. 어, 좋다. 일어섰다.
아.
몸을 일으키면 안 돼, 아빠처럼. 백칠십오. 아따, 멀다.
Nice. Nice, nice, nice.
내리막이잖아, 그치?
니 혼자 먹나?
저리가.
나쁜 지지바야.
있잖아.
혼자.
오빠 손가락이 없어?
오, nice네, 아저씨.
어이, 그럼 뭐, 변프로가 그러면 늘 그래 치지, 그럼 뭐.
내 치긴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.
자,
방향이
약간 밀렸어. 어, 엣지.
약간 밀렸네.
Good shot. 정확하게, 야, good shot. 아이고, 오버되죠? 에이, 오버네.
오바다, 오바.
야, 왼쪽 물이었었어.
그럼 제 물에 빠졌어?
아니, 오버라고, 오버. 어, 조금 약간, 에이. 그래가지고 안 가지.
무서워서 세게 치기가 그린이 너무 막 확확 가버리니까.
어이.
그래, 차라리 굴려라.
굴리는 게 최고나. 아, 아, 버디 찬스.
보기.
보기. 보기, 보기, 보기. 오! Oh my God!
아까 말이야 말.
아, 좋겠다. Nice birdie. 맞아요?
몰라.
좀 봐줘.
좋은데? 힘만 있으면, 아, 아까비. 야, 뒷딱하다. 어, 경사가 엄청 가파른데 풀을 잘 뜯어먹고 있네. 이 원숭이 천재네, 원숭이. 와, 귀엽다. 원숭, 원숭, 원숭. 아, 저 나무 속에 지금 막 엄청 많네. 매우 쳐라. 어, 저 중간 페어웨이 나무 왼쪽 그래.
맞아요, 방향?
어, 쭉 밀어.
어머!
에휴.
밑으로 쳤다, 힘줘가지고.
오늘 폼이 이상해, 하여튼. 자, 다음 타자.
아, 정말.
어, 이렇게 쳐야지. 세게 치면 안 돼. 그냥 살짝 치고. 어, no, no, no.
Nice. 오, good shot.
Thank you.
Nice chip.
자들이 저래 풀을 뜯어먹으니까 여기는 물만 주면 되겠네. 그냥 뭐 grass cutting은 필요 없네 보니까. 그래, 그렇게 힘 빠지게 딱 치면은 조금 짤, 야, 올라갔다 약간.
아, 이거 잘라. 오, nice. 웬일? 좋다.
바리 바리 바리. 오케이.
또 벌이야?
어휴, 수확하네 진짜. 에이구. 그걸 봐라, 니가 재봤지?
왜? 잘 안 쳤어?
아이, 나무에 걸리
어.
살았나? <laughs> 됐어.
나무를 맞추면 약간 왼쪽으로
밀려서 그래, 밀려서, 그지?
밀렸어?
어. 현아도 오늘은 전반적으로 뻣뻣해, 뭐 몸이. 특유의 그 부드러움이 없네. 아이고, 잘 맞았는데.
오, 씨앗인가? 어? 하나는 나무를 조금
근데 자꾸 열고 친다?
이건 안 떨어져?
여기 발 앞에 있는 나무 왼쪽으로 보내면 되겠다.
왼쪽?
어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저 오른쪽에 있네, 깃발이.
어, 나 오른쪽으로 보내.
나무도 붙이다.
콧방귀 끼지 마.
니 마리가. <laughs> 에이씨. 맞지, 나무. 어. 좀 짧지 않나? 어, 들어가나? 어, good shot. 그렇지. 전반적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, 그죠? 좋았어. 그렇지. 어이, good chip.
Thank you.
붙어. 붙어라.
들어가라.
아, 마크.
마크야?
어.
오케이 아니야? Nice.
아이씨.
가 아니네.
뭐 절로 가지?
여기는 애들 데리고 많이 온다.
Nice. 나 <gasps> 많이 굴러오네요.
으이씨, triple 찬스다 완전히. 씨.
어떡한디야? Nice.
더블이다. 어이씨. 아니지, 약간 그 물이야.
왜 저기로 가고 있어? 어?
물로 들어가려고 뭐 들어가는 것 같은데.
들어갔어?
으쌰! 완전히 뭐 결대로 너무 잘 쳤다. 그렇지, 그렇지.
Nice.
아니다, 아니다. 약간 오른쪽 갔다.
근데 약간 오른쪽이다.
나무 사이로 뺄 수 있나? 쭉 밀어 넣어. <laughs> 네가 오늘 전반적으로 너무 채를 꽉 쥐고 있어 보니까.
들어가고 있네.
아휴, 진짜 촬영하기가 민망할 정도로.
네. 나는 안 찍으면 되지 뭐.
그렇, 자꾸 밀리, 자꾸 자꾸 오픈되지 왜 그래?
Why are you also
어이, 야야. 둘 다 못 찍었잖아. 씨.
Nice.
뭐야, 안 되나? 어이, 뭐야 이거?
엄청 많이 굴러가. 밑으로 경사가 있어가지고. Nice putt.
완전 홈런이야, 홈런. 장외 홈런. 오케이.